안녕하십니까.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목동 생활권의 중심이 되다 호반써밋. 네, 이미 호반건설이 아, 이미 몇 년 전에 네, 서울에 진출을 했는데 오랜만에 또 서울 현장에 이번에 아, 공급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네, 사이버 견본주택이 오픈하고 그리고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청약 접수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사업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현장은 신정 이 재정비 촉진구역 이 지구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그리고 대지 위치가 양천구 신정 삼 동 일일오공 다시 사십일 번지 일 원, 그리고 이제 건축 규모는 뭐 십구 층 규모의 음, 세대수가 사백칠 세대, 그리고 일반 분양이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총 네, 이백삼십팔 세대 이렇게 되고, 뭐 기타, 임대, 조합, 아, 이렇게 세대수가 아, 골고루 섞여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예, 부동산은 입지 조건이 뭐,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중요하다 보니까 호반써밋 목동의 네, 위치가 지하철 이 호선, 네, 이 호선이죠. 이 호선 신정네거리역, 네, 신정네거리역, 음, 신정재정비촉진지구 아래쪽 남명초등학교 바로 그 사이에 어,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정네거리역까지 거리는 네, 추후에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시행사에서 밝힌 프리미엄입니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신정네거리역, 네, 지하철 이 호선이죠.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이런 간선도로 등이 나와 있는데, 아, 제가 봤을 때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뭐 역세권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명문 교육 환경, 아마 이 점이 좀 굉장히 좀 중요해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네. 그래서 이런 명문 교육 환경 같은 경우에는 아, 우선 도보로 남명초등학교가 바로 단지 아래에 있고, 또 신서중학교도 바로 가까운 데 있고, 두 번째는 목동학원가를 가까이 할 수 있는 명문 교육 입지다. 아, 이 점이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메리트가 있는 그런 부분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뭐 기타 뭐 프리미엄도 있지만 일단 패스하고요. 이번에는 공급 금액 및 납부 일정입니다. 네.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보니까 기준층이 아, 칠억 사천에서 한 팔억 원 선, 요 정도 선으로 되어 있는데, 중요한 게 아, 아무래도 호반건설에서 경쟁률이 뜨거울 거라고 보고 계약금을 이십 퍼센트를 받는군요. 일 회차, 이 회차. 그래서 음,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한 층에 따라서 일억 육천 정도, 네, 유월 달까지 만약에 당첨되셨다면, 네, 그 정도 자금은 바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아, 청약 순위별 자격 요건 중에서 간단하게 살펴보니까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제한. 이 주택자도 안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음, 이번에 이제 단지 배치도를 보니 이쪽이 이제 북쪽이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남동, 남서 방향 대부분 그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번에도 투기 과열지구 또는 청약 과열 지역은 이 주택 이상 소유하지 않은 세대의 세대주이면서 세대원 전원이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되지 않은 자. 아, 이런 내용은 홈페이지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기를, 예, 바랍니다. 이번에는 인터넷 지도에서, 네, 찾아본 현장 지도입니다. 아, 단지 바로 남쪽에 남명초 그리고 신서중학교가 있어서 굉장히 메리트이고, 그리고 신정네거리역까지는 한 삼사백 미터 거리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바로 단지 북쪽에 이미 공급을 마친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음, 현장도 크고 좀 비교가 될 것 같아요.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현장이 과연 어떤 현장인가? 아, 이천이십일 년 내년 일월 입주 예정이고 세대수가 무려 와 천사백구십칠 세대로 어마어마하네요. 보니까 분양가가 뭐 평당 이천오백삼십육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가 그 당시에 팔억 육, 칠천 이 정도 했네요. 경쟁률도 상당했네요. 음, 뭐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관심 없는 분들은 청약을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왕이면은 주변 단지 비교해 보시고 하면 청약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음, 연일 서울 현장 같은 경우에 로또 아파트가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다 보니 가급적이면 많은 현장을 비교 분석해 보시고, 예, 본인에게 맞는 현장에 청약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